김영철 대표님은 주요 공시 종목들 가운데 또 어떤 종목 눈여겨보셨나요?
네, 지난주 삼성전자 실적 발표를 나왔었습니다. 갤럭시 에스 세븐 어, 판매가 상당히 좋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에 따라서 뭐 수혜를 볼 수 있는 스마트폰 부품주들 관련주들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오엘이디 관련주는 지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왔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특히나 에이피시스템 사월 칠일 백지 공시를 또다시 한번 냈는데요. 백지 공시를 냈다고 해가지고 뭐 정말 특별하고, 어, 대박스러운 공시라는 것이 아니라, 어, 대규모 투자로 인한 효과를 바로 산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우선 백지 공시로 내고 난 뒤에 유보 기한에, 어, 추가적인 내용들을 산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에이피시스템뿐만 아니라 테라세미콘, 뭐 에스에프에이, 어, 동아엘텍까지 관련주로 함께 살펴보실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오엘이디의 수혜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flexible 오엘이디에 대한 수혜가 예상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어, 에이피시스템은 최근 들어가지고 좀 한 단계 레벨업을 하면서 큰 박스권을 그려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삼월 달이었죠. 이 대 주주, 어, 삼성 디스플레이의, 어, 지분이 매각되었다라는 소식에 큰 폭의 하락세를 한번 보여줬었습니다만은, 시장에서 내놓는 반응으로 봤을 때는 이 대 주주의 매각에 따른 우려감 보다가는 추가적인 매출처의 다변화로 우리가 꼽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꿈보다 해몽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에이피시스템의, 어, 추가적인 내용들로 봤을 때는 앞으로 flexible 오엘이디를 통한 관련주들 지속적인 관심들을 가져볼 것은 충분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기대감 때문에 많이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리가, 어, 보수적인 관점이 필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어, 오엘이디 쪽에서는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는 접근의 타이밍을 잡으시는 게 좋겠고, 신고가로 접어들 때는 조금 더, 어, 조심스러운 접근 전략이 좋겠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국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어, 추가적인 flexible 오엘이디의 진출이라는 소식 우리가 보실 수가 있겠는데, 어, 치킨 게임이 이제 펼쳐질 것이다라는 시장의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치킨 게임이 나온다. 그러면은 적극적인 투자가 나왔을 때 이런 부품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의 호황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에이피시스템을 비롯한 동아엘텍은, 어, 지금 자회사 신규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프리미엄까지 함께 네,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엘이디 관련주 역시나 기대감이 유효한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에이피시스템 짚어봤고요. 아, 최근 들어서 좀 단기 급등한 부분이 부담스럽긴 하지만 조정 시에 역시나 매수 관점으로 긍정적인 시각으로 접근해도 아, 좋다라는 의견까지 들어봤습니다.